예, 꺾이는 부분이 이렇게 3등분을 했을 때, 그죠?
네, 네,
2대1 지점.
네.
이게 가장
이 정도 두께예요?
보통 이제 그 사람은 모발 굵기 다 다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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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르긴 한데 보통 이제 1차 정도 묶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보면 이런 4개의 점이 일정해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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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정해야 되고 이게 날리면 안 되고 일정해야 되는데 이것도 연하죠. 이게 빨리 떼서려요. 그리고 뚫리면 안 되고, 그리고 지금 아까 끝에 요거 뚫렸죠.
네, 네,
푹푹 뜬 거니까. 또 찍다 보면 또 좁아집니다. <laughs> 또 이렇게 또 직선으로 딱 따다닥 찍고, 그죠?
아, 네.
따다다닥 찍게. 아까 일자로 계속 찍으시더라고요.
음,
직선과 무조건 피해 주셔야 되고요. 그죠? 이어서.
아,
그래야지 그 전에 했던 수압이 체크가 될 거고, 그 전에 했던 밀도가 체크가 되겠죠. 여기저기 해버리면 체크 안 되니까 수압이 다를 수도 있고, 밀도가 틀려질 수도 있고.
아, 네네네. 음,
그래서 항상 이어서. 그래서 만약에 4, 3, 2가 있어요. 자, 테스트 해볼게요.
음,
다른 수압을 이렇게
음,
테스트를 합니다.
어.
한 다음에,
좀 전에 좀 진하게 굵게 했고 좀 약하게 했고 그래서 어떤 게 남는지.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렇죠. 정도를 딱 지었을 때, 이 정도면 뭐, 보통 정도?
음, 네. 어, 네.
네.
보이네요. 네.
네, 그죠. 이 정도. 솔직히 지금 이것보다 더 굵게 찍어야 돼요.
아, 저는 천천히 해야 되죠?
그렇죠.
네.
자, 아까 보세요. 탁.
네. 찍혔죠. 네.
왜냐면, 각질.
아, 각질.
각질이 탁 나면 색소를 확 빨아들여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각질이 많은 손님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네네네. 맞아요. 예.
각질 없이 해야지 우리가 작업하기 편해요.
예. 예.
이거 뭐 퍼진 것 같이 보이잖아요?
예, 예, 예.
닦으면, 닦아볼까요?
안 돼.
자, 괜찮죠?
각질이구나.
예.
네네네.
오히려 각질 때는 더 작게 찍혔어요. 이런 것들.
음.